누가 믿겠어요? 이게 어제 만들다 망해서 버리려던 그 벽돌 반죽이라는 걸. 막걸리를 부르는 미나리전이 되기 전에는 어제 망했던 시금치 주머니빵. 이렇게 정성껏 만들어 냉장고에 보관했던 반죽.
랩으로 감싸 냉동실에 두었다가 필요할 때마다 꺼내면 편하니까요.
밤새 고민하다 냉장고 속 미나리가 생각났어요. 오늘 잘 살려볼게요. 반죽 다섯 덩어리와 물 한 컵을 넣어서 곱게 갈아요. 미나리 한 줌 길쭉하게 썰고 홍고추와 청양고추는 송송송 썰어요. 반죽을 부어 잘 섞어줍니다. 밀가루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미나리 전이에요. 중불로 달군 팬에 들기름을 살짝 둘러요. 반죽을 몽땅 부어 살살 펼쳐주세요. 새로 장만한 주물팬이라 길들이기가 덜 되어 들기름을 살짝 추가해줬어요. 단백질 높여줄 달걀도 톡! 홍고추 솔솔 뿌리면 더 예뻐져요. 순식간에 휙 뒤집어주세요. 노릇노릇 누룽지처럼 익었어요. 반대편도 노릇하게 익혀 뒤집으면 완성! 맛을 보다가 냉장고 속 막걸리가 생각났어요. 친구가 준 막걸리인데 와, 무슨 막걸리가 이렇게 맛있어요? 버리려던 벽돌빵 반죽이 막걸리를 부릅니다. 요리로 시작해 먹방으로 끝난 하루.
아, 이 막걸리 왜 이렇게 맛있어?
맛있게 살아요.